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여기 오산의 천지 1월당입니다.
자, 선생님 오늘은 예전에 그 대통령 선거에도 나오셨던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.
네.
허경영 총재님이라고 혹시 아십니까? 이분의 앞으로 미래, 운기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.
그래.
그래서 제가 이분에 대해서 사주를 가지고 왔어요.
네. 이분은 좀 뭐라고 말할까? 키도 작잖아. 이분 크지는 않잖아요.
네.
키도 작고 단단해 보여, 사람이 일단은. 어?
음,
내 하고 싶은 거는 해야 되고 하고자 하는 건 또 해야 될 사람이라. 어? 물러서지를 않는다는 얘기야. 뭐를 하면은 내가 내 마음대로 내가 알아서 해야 돼.
음,
예를 들어서 뭐 이제 1, 1, 2, 3, 4, 5가 있다면 1도 내가 해야 되고 끝도 내가 해야 돼.
음,
내가 봤을 때는 그런 분이고 좀 똑똑하다 할까?
아,
머리도 잘 도시고 똘똘하신 분이다. 똑똑하신 분이다. 근데 지금 현재 봐서는 이제 예를 들어서 사람이 머리가 있고 배꼽 있고 발이 있잖아요. 이제 이렇게 세 가지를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이분이 뭐 그렇게 막 나쁘다는 것도 아니고 이분이 완전히 싹 처졌는데 그것도 아니야.
음, 음,
그리고 완전히 꼭대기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현재 상황을 봤어서 중간에서 조금 우회가 있다.
음, 음, 어, 굉장히 이제 본인의 뜻대로 좀 소신 있게 움직이는 뭐 이런 분이신가요?
그렇게 보이거든요. 지금 현재 봤을 때. 그러니까 한 가지를 내가 해야 돼. 뭘 가져야 돼. 쉽게 말하면 쌀이 있어.
음,
쌀하고 뭐 주걱이 있다 하잖아. 밥 푸는 게 있다 하잖아. 그러면 내가 이걸 가져야 돼.
음,
이분이 마음속으로 이제 먹었단 말이야. 그러면 이분은 그걸 해야 돼.
이 당선이 되면 1억씩 국민들한테 나눠준다고 막 이랬었잖아요.
그렇지.
획기적인 공약들이 많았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또 이게
맞아요, 맞아요. 아니, 만약에 솔직히 이분이 대통령이 됐어. 돼가지고 1억씩 주면 좋지. 만약에 나라에 돈이 많으면 얼마나 좋겠어. 1억씩 준다는데 1인당. 그러면 다 박수칠 일이지. 하지만 나라에 돈이 그만큼 없으니까, 그때 당시에 이제 국민들이 힘드니까 1억씩 내가 대통령이 되면 1억씩 주겠다 했지만 지금 역시도 또 대통령 이렇게 바뀌었잖아. 지금도 뭐 재난금이라 해가지고 이렇게 얼마씩 주잖아. 그런 것도 있듯이 모르지. 또 됐을 때는 그만큼 1억을 안 줘서도 또 얼마 조금씩이라도 해줬을 수도 있겠지. 어차피 입으로 뱉었으니까.
그 선생님 보셨을 때 이분은 본인이 원하는 거는 꼭 한다고 했으니까 진짜 당선이 됐으면 정말 1억씩.
1억이라는 돈은 적은 돈이 아니잖아. 개개인 다 한 명씩 준다는 거는 됐으면 이제 1억은 안 줘도 그 조금이라도 뭐가 있지 않았을까요?
음,
그런 생각은 들지. 아예 안 주진 않았을 거다.
음. 자, 그리고 아까 이제 선생님이 말씀하셨을 때 이분이 운기가 중간에서 조금 위에 있다고 하셨잖아요. 그러면 더 운기가 더 좋아질 수가 있을까요?
글쎄, 지금 바닥 뭐 운기가 나쁘게 보이진 않아요. 뭐 떨어진 것도 아니고 뭐 그것도 아니니까 확 솟아난다는 것도 안 나오고 팍 떨어진다는 말도 안 나오고 중간 우회가 있으니까 그래도 그렇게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요?
음. 그러면 이분은 앞으로의 삶은 좀 어떨까요?
앞으로 사면 이분도 뭐 사실은 사람이 걱정 없는 거 없잖아. 이분도 아마 고민도 많이 있을 것 같아. 내가 봐서는 가진 거 아무리 있다 해도 고민이 많을 거야, 이분이. 뭐 어쩔 때는 사실은 잠도 제대로 안 올 때도 있을 거야, 이분이. 내가 이렇게 그냥 흐름을 봤을 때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걱정 때문에 이제 많은 그런 것도 있지만, 그래도 뭐 이분이 막 깔아앉거나 뭐가 이상이 있다든가 그런 건 안 보여요.
그럼 지금 연세가 조금 있으신데 건강 쪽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혹시 조심해야 될,
근데 지금 내가 봤을 때는 막 그분이 뭐 어디 아파갖고 뭐 저기 하고 그러진 않은 것 같은데.
딱히 조심해야 될 부분은.
조심해야 돼가. 그분이 더 잘해. 자기 관리를.
아, 그래요?
자기 관리를 그분이 더 잘하는 것 같아. 관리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어디가 좀 이상이 있으면 바로 그거 하고 이분이 아마 잘할 거야, 그런 거는. 그래서 뭐 이상이 있다, 어디가 아파서 어떻게 되겠다, 이런 거는 사실 지금 뭐 이렇게 딱 느낌이 오지를 않아. 그래도 이제 어쨌든 나이가 있으니까 건강은 좀 챙겨서 가셔야지. 그죠? 특별하게 어디가 이상이 있다는 거는 잘 모르겠어, 지금 느낌이. 근데 올해는 내가 봤을 때는 많은 일들이 있었을 거야. 올해 많은 일들이 있어가지고 문서 가지고도 뭘 이걸 내가 해볼까? 이걸 다시 내가 더 넓혀볼까? 아니면 뭘 뭐 사볼까? 팔아볼까? 뭐 이런 문서 가지고 그런 게 많이 있었을 거야, 이분이. 그래서 앞으로도 뭐 좀 더 많이 하지 않을까? 손을 놓지 않고 앞으로도 좀 해 나갈 것이다. 그냥 그렇게 봐요.
알겠습니다. 자, 선생님 오늘도 그래도 제가 갑작스럽게 또 이런 질문을 드렸잖아요.
네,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
<laughs> 그래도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여기는 오산의 천지일월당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